안녕하세요, 이든입니다. 오늘은 11월 1일 컴백을 일주일 앞두고 카메라를 켜봤는데요. 제가 학교에 가야 돼요. 그리고 오늘 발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1시간 정도 과제를 하다가 출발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안산으로. 그래도 아이님 분들이 제가 과제하는 모습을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해서 카메라 켰고요. 좀 흔들려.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좀 조용할 수 있어요. 오늘 발표를 잘해야 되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무슨 일이야 이게. 일단 PPT를 만들어야 돼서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아니 할 수 있어. 집중이 안 되네. <laughs> 카메라 켜고 과제하는 게 쉽지가 않구나. 지금 굉장히 시급하거든요. 빠르게 과제를 마무리하고 안산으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좀 이따 찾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과연 이든이는 발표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지. 뿅!
까지 잘 맞춰서 하시면 좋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고 창작 전공 양재원이라고 하고요. 유아교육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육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교수님 수업에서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이렇게 특징까지 설명드리고요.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그럴까?
아무래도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실제로 양파라고 생각했지 멀리 있는 것보다 그 지역에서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교육하지 않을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지금 쉬는 시간이 되었고요. 저는 발표를 마쳤습니다. 잘한지 모르겠네요. 떠듬떠듬 그랬는데 좀 아쉽지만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 없습니다. 다른 분들 발표하시는 것도 들었는데 어떠세요? 이든의 학교 생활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아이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는 이든. 수업 끝나고 올게요. 뿅. 안녕하세요, 아이님. 저는 지금 오전 수업을 마치고 친한 선배랑 커피 한잔 하기 위해서 학교 앞에 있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캠퍼스. 저 이제 졸업이거든요. 이제 올해가 마지막 학교 방문이 아마 되지 않을까 싶네요. 수업을 들으러 오기는. 그래서 앞에 보시면 지금 야외에서 졸업사진 촬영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지금 대학생 양재원의 모습을 여러분들 보고 계십니다. 학교 생활이랑 방송 활동이랑 병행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떻게든 그래도 출석이랑 과제만큼은 조금 해내려고 하고 있는 편인데 어렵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발표할 때도 좀 떠듬거리고 하긴 했지만 노력상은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의 상징 빨간 다리. 날씨가 너무 좋다.
이든의 오늘 의상입니다. 백백까지 완전 대학생 룩이죠? 저는 지금 복학생으로서 친구가 많이 없지만 몇 없는 소중한 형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지금 카페에 도착을 했고요. <laughs> 제가 좋아하는 형입니다. 형도 아인이잖아.
난 아인이지. 난 1호 팬이지.
<laughs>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 밥을 먹습니다.
서로 밥 같이 먹을 사람이 없어가지고. 자, 나 화장실만
갔다 와. 이제 떠들고 있을게 내가. 형이랑 좀 더 얘기하고 나서는 또 오후 수업도 있어서 그때도 같이 가시죠. 저희 지금 노래방 왔습니다. 코인 노래방 수업 30분 전이네.
자, 이든이 부르는 임창정.
나 어떡해! 식사에다 너 뭐라 하지 말기.
그럼.
이 한잔 생각나는 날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좀 더 놀고 싶은데? 자, 오늘 어떠셨어요? 이든과의 데이트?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그지? 괜찮았지?
네, 앞으로도 저희 나인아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든이.
<laughs> 맞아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케이, 저는 수업 들으러 가겠습니다. 좀 이따 카메라 켤게요.
양재원,
네.
정유진. 연기 장면이 있다 그러면 저작권자는 시나리오 작가가 될 것이고 실연권자는 이 배우가 되는 거죠. 무용.
수업이 끝났습니다. 저랑 같이 가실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는 지금 시간 여유가 조금 있어가지고 저희 학교에 되게 유명한 텔레토비 동산이라는 곳을 가볼게요. 자, 오, 어이구, 어이구, 연기를 하시네요 지금. 벤치에 잠깐 앉아볼까요? 아이고, 가방이 너무 무거웠어. 노트북도 있고. 어떠세요, 이든의 일상? 뭔가 되게 다양하죠? 바쁘지만 그래도 되게 많이 배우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여기서는 제가 이제 이든이 아니라 JEWON이로 불리고 있기 때문에 느낌이 색달랐어요. 왜냐면 사실 저희 팀에서도 저를 JEWON이 형이라고 부르는 멤버는 없거든요. 회사에 들어왔을 때부터 저는 양재라고 불렸었고, 그리고 데뷔를 할 때는 이든 형 아니면 이든 이렇게 불렸기 때문에 JEWON이라고 불릴 일이 사실은 거의 없었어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광고라는 수업들을 들으면서 뭔가 미래를 설계하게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교수님들의 수업을 들으면서 뭔가 어쨌건 인생 선배잖아요. 말씀하시는 하나하나가 더 잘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졸업할 때쯤이 되니까. 제가 25이고 20살 현역으로 입학을 했어요. 지금 입학한 지 6년 차인데 드디어 졸업을 하네요. 마지막으로 영보이 듣고 가야겠다. 노래 너무 좋아요. 제 파트. 여러분 안녕. 이든로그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든입니다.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혼밥을 하러 가고 있기 때문인데요. 제가 어떤 걸 먹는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 켰습니다. 제가 엄청난 프로 혼밥러거든요. 사람들과 지내는 것도 좋아하는데 그래도 혼자만의 시간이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저한테는 밥 먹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먹을 음식은 마라샹궈인데요. 좀 이따가 봐요 여러분. 짠 여러분, 마라샹궈 단무지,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까지. 마라탕은 옥수수면을 제일 좋아하고, 마라샹궈에서는 숙주랑 청경채를 제일 많이 넣는 것 같고, 이 친구도 좋아해요. 목이버섯, 팽이버섯도 좋아하고요, 메추리알도 좋아하고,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넣습니다. 저는 매운 걸 먹으면 땀을 흘려요. 좀 있으면 땀이 뻘뻘 거릴 수도 있어요. 땀이 났네요, 예상대로. 이거 하나 먹고 마무리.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민 여러분. 운동이 끝나고 떡볶이 집에 방문을 했습니다. 초보 맛으로 해야 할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저의 입맛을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단무지를 엄청 좋아합니다. 떡볶이 한 입에 단무지 한 입, 아니면 또 치킨이면 치킨무를 한 입에 한 입씩 꼭 먹어요. 지금 구도 어때요 여러분? 최근에 제가 삼각대를 사가지고 이거 찍고 싶어가지고 잘 나오나요? 비주얼 대박이죠 여러분. 오, 너무 떨려 갑자기. 저 오늘 치팅 데이라고요. 치팅 데이. 적당하네요. 저는 이 치즈를 섞습니다. 굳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좀 이따 섞을래요. 갑자기 마음이 바뀌었어. 여러분, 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원래 탕수육 같은 거는 찍먹파인데 이런 떡볶이에 있는 튀김은 부먹파예요. 이거 야채 튀김이에요. 사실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맛있어요. 나인아이. 아, 10명이에요 근데. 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나인아이 홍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마라탕집에 왔고요. 재료를 담아볼게요. 네. 저 지금 너무 배고파요. 아니, 배고프다기보다 이걸 먹고 싶어요. 단무지 킬러기 때문에 단무지, 음료수까지. 어떻게? 단맛이 나요 진짜로. 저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치팅 데이. 옥수수면의 이 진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보통 뭐 넣으세요? 근데 옥수수면 파를 저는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저 먹는 모습이 막 추하진 않죠? 서비스 줬어요. 먹방 이렇게 세네 번 찍으면서 고충을 좀 알게 됐어요. 이 장소 섭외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 이 책상 높이, 이 거리가 너무 멀잖아요. 먹방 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목 앞에서 밥을 드시는지 알겠어요.
이거 내려가야 되나 봐.
이 컨텐츠를 제가 기획했거든요. 메뉴 선정도 제가 하기 때문에 혼밥이 저도 어려운 것들을 이제 더 해나갈 거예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좋아하는 사람이랑 있는 게 최고잖아요. 진짜 다 먹었어. 안녕.
한 입에 먹을까? 아니, 안 돼. 메뉴 선정 진짜 잘했죠? 칭찬해주세요. 오늘 와인나 찍고 별이랑 주영이 V앱 하는 거 잠깐 난입했다가 옷 갈아입고 왔어요. 뭐야? V라인. 치킨 먹을 때는 손이 이렇게 될까? 근데 장갑을 꼈는데 왜 손이 이렇게 이렇게 집게 되지? 뭔지 아시죠? 여러분, 저 요즘 대학교 다니는 거 아세요? 복학을 했는데 저 완전 화석이더라요. 17학번이거든요 제가. 그래도 학교 생활은 오랜만에 하니까 재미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중간고사를 안 봐서 그런가? 슬슬 배부른 것 같아요. 일단 가자. 혼자 치킨 드셔보신 분 있으세요? 매장에서 손 들어보세요. 저도 처음이에요. 마지막 두 조각만 먹고 해장을 하겠습니다. 어떤 분이 발명하신 걸까? 안녕. 차돌박이 1인분, 차돌 삼겹 1인분인 것 같고요. 그냥 올려? 올려. 잘 굽는 것 같은데? 짜잔. 차돌박이. 미쳤다 비주얼. 초밥. 제가 PT쌤한테 저희 오피셜 유튜브 채널 구독해달라고 안 보시지 않을까 싶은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좀 더 생기가 있어졌어. 얼굴에 기름이 낀 건가? 너무 배불러. 이 정도면 여러분 저 프로 혼밥러로 인정해주시나요? <laughs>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안녕. 제육, 샐러드, 탕수육, 메추리알, 김치, 젓갈, 두부까지. 뻥치지 마. 맛있네. 뭐야? <laughs> 미역국. 감자리. 재현아 일로 와봐. 머리 숙여봐.
카피바라. 카피바라. 너 이따 저녁 예약이라서 지금 안 나와.
맞아, 제가.
이따가 저녁 때 봬요, 현씨.
안녕. 뮤비 마지막 날 식사입니다. 김치, 샐러드, 군만두, 떡볶이, 만두, 카레, 된장국.
제 고등학교 체육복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한 입. 저희 멤버들이 최근에 굉장히 꽂힌 가게예요. 대박이죠? 얼굴이 큰가? 저는 그냥 손으로 먹겠습니다. 제가 원래 아메리카노 잘 안 마셨었는데 적어도 단 음식을 먹을 때, 단 디저트를 먹을 때는 아메리카노 시킵니다. 오늘 완전 힐링 데이네. 이 친구는 딸기 크림치즈라고 하는데 맛없을 수가 없겠죠? JEWON이가 이걸 먹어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너가 좋아할 것 같아, JEWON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반 조각씩 먹었는데 별로야. <laughs> 분명 배고팠는데? 이거 약간 아이스크림 같아. 뭔가 SEOWON이 좋아할 집이야, 여기는 뭔가. 이 영상이 나가면 영보이 활동이 끝나고 공백기일 텐데 뭐 특별한 걸 뭔가 하는 영상은 아니지만 소소하게 TMI도 발산하고. 완전 배불러. 레알. 배가 불러도 디저트는 꼭 먹어야 돼. 이게 바로 제 얘기예요. 배불러도 아이스크림이나 초콜릿, 젤리 이런 거를 조금이라도 먹어줘야 돼요, 전. 그래야 진짜 식사 마무리한 느낌? 잘 먹었습니다. 아, 지금 너무 배부르고요. 제가 이 먹방 브이로그를 거의 3, 4개월 동안 찍었어요, 여러분. 2집 컴백 전에 제가 머릿속으로 이제 구상하던 먹방 브이로그를 찍기 시작했고 활동하면서 시간이 비는 타임들이 생기더라고요. 뭔가 저는 아이닌 분들이랑 소통하는 게 좋으니까 브이로그를 많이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기획하고 촬영까지 한 이든의 먹방 로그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여러분들도 항상 밥 잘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녕. 진짜 먹방 로그 끝.